봉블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봉자입니다. 제 옷방입니다. 새 옷을 계속 사니까 분기별로 옷방 정리를 하지 않으면 옷을 더 이상 걸 자리가 없더라고요. 저도 물건을 잘 버리지 못하는 성격인데요. 아까워하는 그 순간만 눈을 한번 질끈 감으면 집이 정말 쾌적해지더라고요. 여름 휴가 맞으신 분들 많으시죠? 즐거운 여행 다녀오시고 여독 푸신 다음에 짐 정리하면서 이런 옷들은 과감하게 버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뭘 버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제가 정해드릴게요. 오늘도 저 봉자만 믿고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이런 옷은 제발 입지 마세요. 모인데 따가운 옷. 오늘 영상은 자아성찰의 영상이기도 합니다. 제가 삼 년 전에 빈티지샵에 입문을 해서 한창 빈티지에 미쳐있을 때 모라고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막 주워 나른 때가 있었거든요. 모백, 울백이라고 해서 다 질이 좋은 거는 아니더라고요. 짠! 요거 색상도 디자인도 너무 예쁘잖아요.
유니클로 건데 심지어 모 백 퍼센트란 말이죠.
이쁘면 뭐해? 안 돼, 안 돼. 너무 따가워요. 잠깐 입고 있는데 너무 따가워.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많으시죠? 울 백 퍼센트라고 분명히 케어 라벨에 표기가 되어 있어서 믿고 샀는데 입으니까 따갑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양털을 깎아서 실로 만들 때 양털을 일단 세척을 한번 하거든요. 그때 불순물들이 많이 떠올라요. 양떼목장 가보셨어요? 양털이 얼마나 지저분한데요. 덤불 같은 것도 막 양털에 껴있고 양들도 기후나 지역에 따라서 종류가 천차만별이고 늙은 양, 어린 양, 병든 양에 따라서 모질도 많이 차이가 날 거란 말이죠. 아주 좋은 옷들은 비싼 옷에 들어갈 거고 이런 유니클로의 저렴한 옷들은 좀 등급이 낮고 불순물을 버려야 되는데 아까워서 불순물도 많이 함유가 된 그런 양털 실로 짜다 보니까 이렇게 따가운 거예요. 코트도 따가운 거 되게 많잖아요. 이건 작년 겨울 내내 입었던 울 블렌딩 슬랙스인데요.
캐시미어 십, 울 팔십칠, 스판 삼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얘도 많이 따가워서 제가 입을 때마다 올겨울에는 이거 제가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 계속 결심하게 되는 그런 바지거든요. 안감이 여기 무릎 위에까지 딱 들어가 있어요. 여기까지만 안 따갑고 무릎부터 종아리까지 너무 따가워. 여러분 따가운 정도는요 그냥 이렇게 만져봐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손의 촉감으로는 그렇게 따갑지가 않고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그런데 입고 있으면 따갑단 말이죠. 얘가 오비도 이원단이라 맨살에 입고 있으면 허리도 따가워. 제가 올 겨울에 이거 꼭 만들어 드릴게요. 저 오늘 얘들 싹 정리할 건데요. 저도 이렇게 실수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오죽 많이 실수를 하셨겠어요. 얘들도 그냥 버리기는 아까우니까 이런 거에 현혹되면 안 된다는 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조끼는 손으로 짜서 되게 가치가 있는 아이예요.
실을 군데군데 다 이었잖아요.
그래서 혹해서 샀는데 아우 정성이 아깝다. 실을 좀 좋은 거 쓰시지. 너무 따가워요. 얘도 디자인이랑 컬러는 참 이쁘잖아요. 이렇게 헤어가 긴 옷치고 부드러운 경우 한 번도 못 봤어요. 이렇게 헤어가 긴 게 한동안 유행이었거든요. 진짜 만져보고 맨살에 입어보고 부드럽지 않으면 절대 사지 마세요. 털도 많이 빠지고 따가워. 얘는 겨울 스커트인데 원단이 헤링본으로 짜여졌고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보라색, 블루색, 카멜색 뒤집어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의 실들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원단 컬러가 참 예뻐요. 그런데 너무 따가워요. 못 입어 못 입어. 얘도 컬러가 참 예쁘거든요. 진그레이, 영그레이가 이렇게 보카시 되어 있어서 참 고급스러워요. 예쁘고 울 백 퍼센트면 뭐예요. 너무너무 따가운데. 얘도 컬러랑 디자인 참 예쁘잖아요. 브이넥이 깊게 파져서 셔츠나 티셔츠에 레이어드해서 입기 참 괜찮은 니트거든요. 이런 케어 라벨에 현혹돼서 이런 거 덥석 집어오면 절대 안 돼요. 저처럼요. 울 백 퍼센트가 아크릴보다 더 따가우면 이거 사기 아니에요? 오늘 보여드리는 옷들이 일본 빈티지가 많은데 제가 그 일본 거라는 거에 너무 믿었던 것 같아요. 제가 디자이너 생활할 때 일본 바이어들도 많이 만나봐서 아는데 일본은 굉장히 꼼꼼하고 정직하게 옷을 만들거든요. 그런데 오늘 실패작들이 너무 많네. 어쩐지 빈티지 니트인데도 하나의 보풀도 없이 완전 새 옷이잖아요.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되고 입지도 마세요. 이런 옷은 제발 입지 마세요. 세탁이 잘못된 옷. 가끔 댓글 보면요, 제가 이렇게 저렇게 세탁을 잘못해서 옷을 망쳤는데 어떻게 복구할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니트 같은 경우요, 너무 뜨거운 물이나 차가운 물이나 아니면 세제를 잘못 넣어서 니트가 확 쪼그러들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얘가 건조되기 전에 그 일이 벌어진 그 당시에는 어떻게든 복구가 가능할 수도 있어요. 다시 물 온도를 잘 조절하고 세제도 울 전용 세제를 넣어주고 손으로 쪼그라든 부분을 이렇게 펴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복구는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마른 다음에는 복구 불가능입니다. 얘가 세탁을 잘못했었나 봐요. 니트가 쪼그러들어가지고 이런 니트의 골들이 거의 안 보이거든요. 세탁을 잘못하면 이런 니트가 쪼그라들면서 딱딱해지는 거 아시죠? 모든 니트가 그렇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제가 봉자샵 할 때 예전에 거래했던 니트 업체들은 니트를 성글게 짜서 스팀으로 수축을 시켜서 사이즈 스펙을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니트들이 고온에 수축하는 성질이 있거든요. 모든 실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이런 울들이 특히 더 많이 쪼그러들어요. 세제를 잘못 써도 완전 쪼그라듭니다. 이런 쪼그라든 니트들은 미련을 버리고 그냥 버리셔야 돼요. 봉자씨 캐시미어 니트인데 너무 아까워요. 어떻게 복구가 안 될까요? 복구 힘들어요. 내가 큰 경험했다. 다음에는 절대 이렇게 세탁하면 안 되는구나. 그 옷을 재물삼아 내 경험을 샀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릴리실크 영상 올릴 때마다 세탁 방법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이런 울이나 캐시미어 니트나 실크나 세탁 방법은 똑같습니다. 제가 가끔 영상을 올려드리는데도 너무 질문이 많아서 오늘도 정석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흐르는 물도 섬유를 상하게 하므로 미리 통을 준비해서 물을 받아둡니다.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 미지근한 물에 소량의 울샴푸를 넣고 옷을 넣고 조물조물 눌러줍니다. 이 과정을 오 분 정도만 진행을 합니다. 너무 오래 넣어둬도 옷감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짜내거나 비틀지 말고 깨끗한 물이 담긴 통에 그대로 넣어서 세제를 헹궈내는 과정을 몇 번 더 반복합니다. 옷을 모아서 약하게 눌러서 물기를 제거합니다. 수건 위에 펼치고 둘둘 말아 눌러서 물기를 마저 제거합니다. 쥐어짜거나 강하게 누르는 것은 절대 금물이에요. 형태를 잡은 후에 그늘진 곳에서 뉘어서 말립니다. 이런 옷은 제발 입지 마세요. 무거운 옷. 무거운 옷은 이제는 정말 입기 싫지 않으세요? 얘는 진짜 이상한 옷이에요.
실크 백 퍼센트라고 적혀 있는데
실크의 장점이 뭐예요? 가벼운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너무 무거워. 촉감도 전혀 실크 촉감이 아니야. 디자인도 예쁘고 단추도 맞버튼으로 굉장히 신경 써서 잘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무겁고 이 소재가 마대자루 입은 것처럼 뻣뻣해요. 이렇게 만질 때마다 이런 소리가 난다니까요. 이게 어떻게 실크냐고. 귀신을 속여야지. 아니네. 완전 속아서 사왔네. 여러분 이렇게 속을 수 있다니까요. 빈티지샵 가서 케어라벨만 보고 팝하고 돌려서 혼용률 확인하고 사오잖아요. 이렇게 저처럼 속는다니까요. 얘는 디자인이 너무 복고스럽고 특이해서 빈티지샵에서 샀는데 너무 무거워요. 무거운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또 소재가 안 좋으니까 또 따가워요. 얘도 기성 제품이 아니고 손으로 다 만들었어요. 시접 보세요. 진짜 정성스럽게 다 떠졌거든요. 이 시접이 너덜너덜 거리지 말라고. 대량 생산된 옷이 아니다 보니 케어 라벨이 전혀 없어요. 백 퍼센트 울은 아니지만 울 함유량이 많이 높아요. 그런데 울을 되게 안 좋은 울을 썼어. 아까 얘기한 이런 덤불 있죠? 제가 입기 전에 이게 더 많이 있었는데 입으면서 제가 뽑았더니 좀 떨어졌거든요. 이 옷이 굉장히 오래된 옷 같잖아요. 옛날 울이나 캐시미어 옷들이 특히 더 따가운 것 같거든요. 그때 세척하면서 분리하는 기술들이 좀 덜 발달돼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들 봉대사 니트 검품하면서 이런 지푸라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쪽집게로 이렇게 이렇게 뽑아내고 보내거든요. 옷을 받으신 다음에 그런 것들이 섞여 있으면 쪽집게로 뽑아도 옷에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불순물이 같이 짜여진 거니까. 그런데 그것들이 많으면 이제 몸을 꼭꼭꼭꼭 찌르는 거죠. 얘는 옷이 길어서 무겁다기보다 원사 자체가 굉장히 무거워요. 얘가 들었을 때 이 킬로그램는 좋게 넘을 것 같은데 하필이면 오늘 집 저울이 고장났네. 배터리가 다 된 건지. 그 위에 참치캔을 계속 올려놨더니 어쨌든 지금 안 돼요. 너무 속상하네. 자, 정리해드리면 소재가 안 좋은 옷은 무겁고 따갑다. 외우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소재가 안 좋은 옷은 입지 않는다. 그래야 환경오염 막을 수 있다. 원단이 만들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건 여러분들 아시죠? 염색하는 공장도 여러 번 가봤는데 정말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 어떻게 여기서 일을 하시나 싶을 정도로 정말 열악하고 말도 못해요. 거기서 나오는 또 폐수는 어떻고요. 되도록이면 석유에서 추출한 물질로 만든 원단들의 옷은 안 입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구 환경을 위해서. 이런 옷은 제발 입지 마세요. 소재가 안 좋은 옷. 이렇게 아크릴로 만들어진 옷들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되도록이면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크릴이 저렴하고 울과 비슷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울과 결코 똑같을 수 없죠. 어떻게 천연섬유랑 이런 합성섬유가 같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런 아크릴은 일단 울만큼 따뜻할 수 없고요. 육안으로 봤을 때도 고급스럽지 않고요. 아크릴에 레이온까지 이제 들어가게 되면 부드러워서 촉감은 참 좋기는 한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환경오염을 일으키니까 얘가 백 년이 지나도 안 썩어요. 그리고 또 태우게 되면 그 엄청난 독성의 연기는 또 어떡하고요. 이런 것들이 자꾸 쌓이고 쌓여서 지구 환경에 자꾸 영향을 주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지구 곳곳에서 이상기후들이 속출을 해서 인명피해도 많이 발생하고 동물들도 삶의 터전을 계속 잃어가잖아요. 이 니트도 그냥 보면 너무 예뻐요. 색깔도 여리여리 너무 예쁘고, 그런데 만지면 손에 쩍쩍 달라붙는 느낌? 이거 태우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순식간에 불이 올라붙어서 우리 집에 불이 나겠죠? 유독가스가 엄청 발생하겠죠? 그래서 지하철 의자 같은 경우에도 아크릴, 나일론, 폴리에스터 이런 것들에서 타지 않는 소재로 다 바꾼 거잖아요. 유독가스 때문에. 여러분, 이런 옷은 사지도 말고 입지도 말아야 더 이상 이런 옷들을 생산을 안 하겠죠. 왜냐하면 안 팔리니까, 돈이 안 되니까. 우리가 옷을 살 때 생각을 좀 깊이 해서 천연 소재 위주로 옷을 사면 입을 때마다 내 몸이 기분이 좋고요. 환경 오염도 막을 수 있고요. 고급스러우니까 내 품위도 지킬 수 있죠. 이런 옷은 제발 입지 마세요. 두꺼운 니트. 두꺼운 니트를 사지 말라는 내용은 이 영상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이 영상이 떡상을 해서 오십만 명이나 보셨더라고요. 두꺼운 니트는 우리나라 계절에 정말 입을 일이 없어요. 얘도 색깔 너무 예쁘고 조직도 벌집 모양같이 너무 예쁜 니트 조끼거든요. 너무 두꺼워서 얘를 언제 입으란 말입니까? 우리나라 간절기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제가 두꺼운 니트를 다 입지 말라는 건 아니고 가디건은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도 괜찮거든요. 그런데 가디건도 너무 두꺼운 거보다는 얇은 게 훨씬 더 손이 많이 가는 거는 사실입니다. 가디건은 더우면 벗으면 되는데 또 벗으면 또 춥거든요. 가디건은 제 생각에는 아우터로만 입을 거면 칠 게이지가 좋고요. 이너로 안에 가볍게 걸칠 가디건은 십이 게이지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얘는 조끼라 뭐 입고 벗고 하기도 되게 뭐한 디자인인데 이 게이지도 알 수 없을 만큼 조직이 희한해서 제 촉감에 의해서 이 두께 정도면 한 삼 게이지 정도는 되겠다. 이런 두꺼운 니트는 활용도가 너무 떨어지니까 아예 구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얘도 디자인 이쁘거든요? 소재도 물론 아크릴로 좋지 않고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구월, 시월에 입기에는 너무 덥고 십일월에 하나만 입자니 너무 춥고, 이런 두꺼운 니트는 아무리 예뻐도 언제 입어야 될지 진짜 날짜를 못 잡겠다니까요. 이거 다 빈티지 샵에서 구매했거든요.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얘도 모백이라고 적혀 있는데
도저히 믿을 수가 없네. 얘는 절대로 울 백일 리가 없는데 오늘 영상 찍다 보니까 케어라벨에 거의 모 백이라고 적혀있는데 제 눈에는 전혀 아닌 것들이 너무 많아요. 갑자기 오기 발동. 이 시접을 살짝 태워서 타는 모양이랑 냄새를 살짝 맡아보고 싶은데 이 시접은 지금 나일론 실로 칭칭 감아놨어요. 어차피 버릴 옷이니까 얘를 가위로 잘라서 이 부분을 태워보면 되지. 조심조심. 얘가 제 촉감으로는 전혀 울이 아니고 아크릴이거든요. 이 울은 만졌을 때 이런 촉감이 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크릴, 나일론 이런 것들은 불이 확 달라붙거든요. 진짜 조심해서 살짝만. 타는 모양 보셨어요? 이렇게 쪼그라들잖아요. 비닐봉지처럼. 얘가 울이 아예 안 들어간 건 아니에요. 울이 포함은 돼 있는데 거의 아크릴이 주류를 이루고 있어서 아크릴이 타는 모양과 울이 타는 모양의 특징을 둘 다 보이고 있거든요. 아크릴은 비닐봉지 타듯이 쫙 쪼그라들고요. 냄새가 아주 역한 냄새가 나고, 울을 태우면 머리카락 타듯이 그런 냄새가 나면서 확 쪼그라들지 않고 서서히 이렇게 불이 붙거든요. 면 같은 경우는 조기가 타듯이 그런 느낌으로 타고 종이 타는 냄새 비슷한 그런 냄새들이 나고요. 여러분들이 옷 사면서 이렇게 태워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손의 감각을 좀 잘 기르셔야 돼요. 손으로 만졌을 때 정말 많은 옷감들을 만져보면서 아, 아크릴은 요런 느낌이 나는구나, 울은 이런 느낌이 나는구나, 폴리에스터는 요런 느낌이 나는구나 많이 만져보면서 공부를 해야 이런 빈티지샵에서 옷을 살 때에도 이렇게 케어 라벨이 거짓으로 붙어 있을 때에도 속지 않죠. 그리고 케어 라벨이 없는 경우도 꽤 있어요. 실크 스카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실크인지 폴리에스터인지 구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계속 보다 보면요, 손으로 안 만져봐도 눈 육안으로만 딱 봐도 원단 구별이 딱 되거든요. 울이 많이 함유가 돼 있으면 저런 느낌, 나일론이 들어있으면 저런 느낌. 우리가 평생 입을 옷인데 잘 알고 입고 좋은 옷은 관리만 잘하면 물려줄 수도 있거든요. 가끔 댓글 보면 엄마 명품 트렌치코트를 받아서 입었는데 너무 좋다고, 제가 빈티지샵에서 구매한 그 입생로랑 트렌치코트랑 디자인이 똑같다는 거예요. 어머님이 삼십 년 전에 사셨다 그랬나? 그러면 그 트렌치코트가 삼십 년이 된 옷인데도 멀쩡하잖아요. 되도록이면 우리 소재 좋은 옷으로 사도록 해요. 이런 옷은 제발 입지 마세요. 변색된 옷. 아예 이런 디자인은 안 샀으면 좋겠어요. 이런 집업 점퍼인데 넥 시보리와 이 소매 시보리가 화이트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 이거 감당 안 됩니다. 이런 점퍼를 한 번 입고 매일 빨 수도 없고 조금만 걸어놓으면 이렇게 누렇게 변색이 되거든요. 제가 이 집업을 한 번 정도 입었을까요? 이 시보리도요 다 염색하거든요. 이 원단 컬러에 맞춰서 염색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거보다 원래는 더 화이트예요. 살짝 아이보리 컬러로 톤을 맞췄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누래져요. 저 이거 한 번 입었을까 말까? 입은 기억이 없는데 이미 이렇게 누렇단 말이죠. 이런 디자인은 아예 사지도 말자. 빈티지샵 가면 이런 버버리 트렌치코트가 가끔 보이거든요. 짝퉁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품 맞아요. 봉제랑 원단, 안감, 케어라벨 세월이 많이 흘러서 진짜 빈티지가 됐고요. 안에도 이런 봉제들, 그 다음 이런 단추 단 실력들, 저는 그런 것들 보고 평가를 하거든요. 방앗간에서 이런 버버리 트렌치코트를 여러 벌 가져왔어요. 그런데 너무 속상해요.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요. 물론 얘는 남자 거예요. 원단도 면인데 너무 좋고 컬러도 너무 예쁘고 얘들은 진짜 입고 싶거든요. 그런데 못 입어요. 오염이 너무 심해. 영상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참혹해요. 얼룩덜룩한 게. 우리 아파트에 이름 자체가 명품 세탁이에요. 명품 세탁소가 있어서 이거 제가 진짜 장당 십만 원씩 드릴 테니까 빼달라고 간곡히 부탁드렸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 오케이 하셨어요. 그런데 이틀인가 삼 일 뒤에 그냥 들고 오신 거 알아요? 또 옷이 너무 고급스러우니까 혹시나 이거 빼다가 또 망치면 본인이 물어줘야 되는 일이 생길까봐 시도를 못 하시겠다는 거예요. 망쳐도 되니까 제발 해달라고 제가 신신당부를 했거든요. 어차피 이 상태로도 입을 수가 없는데 뭐 망치면 어때요? 그런데 절대로 안 된대요, 사장님이. 아까워 죽겠어요, 진짜. 아무리 좋고 비싼 옷도 세탁 안 된 옷은 절대 입고 나가면 안 되죠. 오늘은 얘들과 헤어질 결심을 단단히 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더 얼룩이 짙어지는 것 같아요. 내 마음의 스크래치만 더 크게 나니까 이번에는 정말 헤어져야겠어요. 여기까지 방송을 빙자한 자성찰의 시간이었고요. 저 봉자도 이렇게 허튼 짓을 많이 한답니다. 여러분들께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만큼 쇼핑은 너무 조증 상태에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up돼 있는 상태에서 쇼핑을 막 하잖아요. 다 예뻐 보여. 그 흥분된 마음이 시야를 싹 가려버리더라고요. 제가 삼 년 전에 빈티지에 처음으로 눈을 떠가지고 이런 신세계가 있나, 다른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계속 그 방앗간에 가고 싶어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때 사온 옷들이 실패작이 많죠. 반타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너무너무 귀하고 좋은 옷들도 많이 건졌지만 이렇게 아주 바닥을 깔아주는 이상한 옷들도 너무 많이 사왔어요. 솔직히 빈티지뿐만 아니라 쇼핑을 할 때에는 차분한 마음으로 가시고요. 긴가민가 하시는 옷은 안 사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봉자 영상 보시고 추천해드리는 옷 사시면 실패 확률이 없고요. 빈티지샵에 가셨을 때는 일 순위 소재, 이 순위 봉제, 그거 두 개만 유심히 딱 보셔도 실패할 확률은 훨씬 줄어들 거예요. 저 봉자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고요. 아직까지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바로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